색깔이 더 다양해서. 네? 우산에다가 얘를 넣어서 동은 찬물에다가 은은 따뜻한 물에다가 해가지고 삼 처리를 해줘요.
해주셨어요.
지금 우리가 삼 개월 됐어요. 기본 과정은 삼 개월 과정 이제 기본으로 해서 삼 개월 끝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다른 기술도 받고 그 다음에 먼저 하셨던 분은 더 이제 뭐 연구반이라든지 심화반으로 넘어가시는 거고요. 네.
음,
매번 다 가야 되잖아요. 근데 넥타이를 안 해도 볼러 타이가 계속 통과가 된대요. 그런 얘가 그 정도의 그걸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.
아, 지인분이 강의가 있다고 알려주셔가지고 참석을 하게 됐어요.
네, 그럼 어떠, 어떠세요? 이거 직접 배우시고 하시니까.
아, 맨 처음에는 칠보 잘 몰랐어요. 몰랐는데 이거 이제 수업 참여하면서 저 이제 인터넷으로도 찾아보고 하니까 되게 이렇게 다양한 거에 이렇게 접목이 되더라고요. 이제 수업 참여하면서 이제 어, 저희가 하는 액세서리나 아니면 브로치 이런 데 이제 많이 좀 접목이 된다고 하셔서 조금 이렇게 생각보단 좀 가볍게 이렇게 접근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.
혹시 뭐 더 바라는 점이나 이런 게 있다면.
아, 성남에 이런 공간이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 제가 집은 원래 중원구 쪽인데 이제 이거 배우러 이쪽 수정구 쪽으로 넘어오거든요. 집 근처에도 이런 공방이나 이런 공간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이야기 나누고 아이들 이야기 또 뭐 남편도 보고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시간을 너무 낭비하는 것 같아서 이야기 중에 동생분들이 뭐 이런 칠보공예 배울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서 잠깐 오게 됐는데 어, 정말 여러 가지 많이 화려하고 과연 내가 만들 수 있을까? 어, 두려움도 있지만 기대도 하게 되네요. 네, 잘 온 것 같아요. <laughs>
뒤에서도 잡아주고 앞에서도 잡아주고 오른손 다 잡아주고.
위에 검은 부분이 생기려고 옆에다가 이렇게.
네.
제가 디자인 해놓은 것도 있고.
네. 지금 뺀 거야? 아, 비었어요.
박하, 맨드라미는 마시도 되지. 언니들.